1. 유언장 작성. 유언장은 상속 분쟁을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유언장을 작성할 때는 다음과 같은 사항을 고려해야 해요. 구체적인 재산 목록 작성. 유언장에는 어떤 재산을 누구에게 줄 것인지 명확히 기재해야 해요. 이를 통해 상속자 간의 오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법적 요건 준수. 유언장은 법적으로 정해진 요건을 충족해야 효력이 발생합니다. 예를 들어 자필 유언장, 공정증서 유언장, 녹음 유언장 등이 있으며 각각의 요건을 충족해야 해요. 상속 계획 수립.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상속 계획을 미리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. 자녀들에게 각자에게 분배할 재산을 미리 알려주고 이를 문서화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 자녀들이 상속에 대한 기대를 명확히 할 수 있어요. 3. 부의금 분배 원칙 설정. 부의금은 상속과 관련된 중요한 요소로 이를 어떻게 나눌 것인지에 대한 원칙을 미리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. 예를 들어 부의금이 들어왔을 때 각자 얼마를 부담할 것인지에 대한 기준을 마련해 두면 분쟁을 줄일 수 있어요. 4. 유류분제도 이해. 유류분제도는 상속권의 일부를 보장하는 제도로 부모님이 재산을 분배할 때 자녀에게 최소한의 상속권을 남겨주어야 해요. 이를 통해 소외된 자녀가 소송을 제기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5. 의사의 진단서 확보. 유언장 작성 시 상속자의 정신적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 의사의 진단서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해요. 이는 유언장이 법적으로 유효하다는 것을 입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러한 조치를 통해 상속 분쟁을 줄이고 가족 간의 갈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상속 문제는 작거나 크거나 갈등의 크기 차이일 뿐 반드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이므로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해요. 6. 상속세와 연대납세 의무. 상속세는 상속인들이 공동으로 납부해야 하는 세금으로 각 상속인은 자신이 상속받은 재산의 한도 내에서 세금을 납부할 책임이 있어요. 만약 한 상속인이 세금을 납부하지 않을 경우 다른 상속인들이 그 세금을 대신 납부해야 할 의무가 있죠. 나중에 한 상속인이 세금을 미납했을 때 다른 상속인들이 예상치 못한 부담을 지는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조치를 통해 상속 분쟁을 줄이고 가족 간의 갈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상속 문제는 작거나 크거나 갈등의 크기 차이일 뿐 반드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이므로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해요. 세무방송.